누 홀딩스는 브라질을 기반으로 한 중남미 최대 디지털 금융기업입니다. 최근 기술적 분석과 실적 지표 모두에서 주가 상승 가능성이 높게 평가되고 있습니다. 이 카드뉴스에서는 그 근거들을 간단하게 정리합니다. 누 홀딩스의 상대 강도 지수, 즉 알에스 등급이 팔십일까지 상승했습니다. 일반적으로 알에스 팔십 이상은 상승 주도주로 분류됩니다. 이는 주가가 기술적으로 돌파할 가능성이 높다는 의미입니다. 현재 기술적 매수 타이밍으로 보는 분석이 많습니다. 누 홀딩스는 실적 면에서도 강한 성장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전년 동기 대비 순이익은 삼십팔 퍼센트 증가했고 매출은 십구 퍼센트 늘어났습니다. 다음 분기 실적 발표일은 팔월 십사일이며 시장은 이피에스 상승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투자기관들은 누 홀딩스에 대해 긍정적인 평가를 내리고 있습니다. 제이피모건은 목표 주가를 십육 달러로 제시했고 서스쿼해너도 십오 달러를 유지했습니다. 현재 주가 대비 이십 퍼센트 내외의 상승 여력이 있다는 분석입니다. 누 홀딩스는 라틴 아메리카 핀테크 시장에서 독보적인 입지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브라질, 멕시코, 콜롬비아 등에서 은행 계좌가 없는 인구를 대상으로 디지털 금융 서비스를 확대 중입니다. 이 시장은 앞으로도 성장 여지가 매우 큽니다. 현재 주가는 십삼 달러 수준으로 분석기관들은 내재가치 대비 약 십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 저평가된 상태라고 봅니다. 실적과 시장 잠재력을 고려할 때 주가가 과소평가되어 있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다음 실적 발표가 예정된 팔월 십사일 전후로 주가에 큰 변동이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기술적 신호와 실적 기대감이 맞물려 단기 급등이 발생할 수 있는 구간입니다. 단기 투자자라면 이 타이밍을 주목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하지만 리스크도 존재합니다. 중남미 지역의 환율 변동성, 정치적 불안정, 그리고 현지 경쟁 업체들과의 마진 경쟁은 주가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이런 점을 투자 전에 반드시 고려해야 합니다. 누 홀딩스는 실적 성장, 시장 확장성, 기술적 모멘텀, 그리고 분석가의 신뢰까지 모두 갖춘 종목입니다. 단기 트레이딩과 중장기 투자를 모두 고려할 수 있는 유망한 기업입니다. 리스크를 감안하되 관심 있게 지켜볼 만한 주식입니다.